오늘 고향민국 제목은 홍주의 숨결, 천년의 이야기 홍성 삼부 홍성 위대한 유산을 찾아서입니다. 팥장과 갈산토기를 소개한다고 하는데요. 먼저 홍성 특산물 팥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팥장은 고서의 기록은 있지만 지금은 찾아볼 수 없는 발효 음식이라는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홍성에서 나는 재료로만 발효장을 만들고 있는 이경자 씨를 만나본다고 합니다. 홍성에서 재배한 작고 길쭉한 토종팥인 이 팥을 재료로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홍성 팥으로 만든 발효 음식으로는 팥장, 더덕과 도라지를 넣어 만든 더덕 도라지장, 도토리로 만든 상실장의 이색적인 풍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개드릴 홍성 특산물은 갈산토기입니다. 오 대째 갈산토기를 만들어 오고 있는 충남 무형문화재 옹기장 박춘웅 씨를 만나봅니다. 아들과 딸 모두 아버지의 옹기 기술을 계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팔십 년 갈산토기를 설립해 전통 방식과 현대 방식을 접목해 천연 재물을 사용한 용기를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홍성은 점성이 높고 철분이 풍부한 점토층이 풍부하고 불순물이 적어 옹기 제작 최적의 장소입니다. 따라서 균열이 적고 내구성이 높은 것이 이곳 옹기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